신한은행 위너스리그 공구일공 시즌 화승과 에스케이티원이 맞붙습니다. 위너스리그의 강한 구성훈 선수가 고인규 정명훈 선수를 꺾으며 이 연승을 달성. 구성훈 선수를 저지하기 위해서 에스케이는 프로토스 카드인 도재욱 선수를 내보냈습니다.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경기 맵은 매치포인트입니다.
자, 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저력 있는 팀입니다. 이렇게 어, 쉽게 무너지리라는 생각은 아마 팬 여러분들께서 안 하시리라 생각됩니다.
네, 모습상으로는 최강팀 중에 하나라고 분명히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정명훈 구성, 아, 정명훈 선수와 더불어서 이제 도재욱 선수, 김택용 선수, 아, 뭐 이런 그 세 명의 트로이카가 아, 이끌고 나가는 이 삼각편대는 어느 팀과 마주, 마, 아, 맞닥뜨린다고 하더라도 절대 안 밀릴 것 같은 화력을 지니고 있는 팀인데,
딱 맞아떨어지는 정말 절대 강자가 없고 언젠가 또 뒤집히는 경우가 나오고 말이죠. 자, 살펴보는 모습이 zealot 하나가 파병됩니다.
네, 일단 뭐 무난하게 양 선수 모두 출발하고 있는 상태고, 도재욱 선수는 one zealot 뽑으면서 일단은 좀, 어, 평지맵이라는 그런 특성을 zealot 한 개라도 더 뽑으면서 이득을 취하라는 모습이 보입니다. 약간, 어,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바로 누르는데 delay가 있었나 보네요.
예. 자, 사marine.
네.
네, 약간 좀 one zealot을 생각 못하고, 네, 약간 늦길래 어, fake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one zealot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막 돌리기 시작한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는 납득이 가는 부분입니다.
예. 네, 그러면서 robotics facility 바로 갑니다. 도재욱 선수.
제일 무난하게 가네요.
배를 열어놓는 플레이를 못하게 하겠다라는 생각도 있는 것
네.
어우, 뭐 계속 찍는데요.
같습니다. marine 계속 찍죠? 네.
예, 이게 mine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siege mode를 먼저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밑에서 marine으로 받쳐놓고 밑에서 포격을 그냥 해버려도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그럼 뒤로 물러서야죠. 어쩔 수 없이.
네.
자, 확장하는데요.
네.
vulture 치곤 build time이 좀 길었죠?
길어요, 길어요.
예.
맞아요. 탱크입니다.
예.
자, 이게 지금 one gate를 의존한 상태에서 멀티를 먹는 아, 프로토스의 맹점을 좀 찔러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예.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그리고 자, 이제 비상이 또 울렸습니다.
네.
비상신호.
예. Dragoon observer 체제였고 one gate였기 때문에 지금, 지금 나오는 이 marine 다수와 탱크 두 개의 병력을 막아내기가 도재욱 선수 쉽지 않아요.
봤어요?
예.
시작이 잠시만 끝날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이제 병력이 탱크인지 marine인지 지금 확인하죠. 지금 확인했죠?
예?
예, vulture가 아니다. 그러니까 에프디가 아니다. 일반적인 reaver를 뽑던가 게이트웨이를 확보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지금은 해야죠.
One gate입니다. 도재욱 선수 지금 현재 two gate 이제서야.
예, two gate. 예.
예, three gate까진 가야 추가적인 병력 지원이 이뤄지면서 이 병력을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Vulture mine up.
예, two
아, 일단은 mine up.
Mine up, mine up.
탱크 mine up. 이걸로 지금은 화력해가, 그러니까 앞마당, 최소한 앞마당, 병력 잡아먹고 앞마당, 아, 못 먹게 만들겠다는 게 구성훈의
예.
자, 쭉 내려온다.
생각이에요.
옵저버가 오긴 왔는데, 자, 탱크와 함께 Vulture.
네. zealot 잡아내면 mine 매설 할 수 있죠.
자, mine 매설, mine 매설, mine 일 점 사 해줘.
어우,
자,
예.
어, probe defense 좋았어요.
예.
오, mine!
아이고,
아!
아,
밟았어요.
예, 그래도 probe defense가 좋은 상황이라서,
예.
네.
예, 도재욱 선수가 잘 막는 분위기긴 합니다. 지금까지는 말이죠.
예, 마인 밟은 게 조금 아프긴 한데 더 무리해서는 안 돼요, 구성훈 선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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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탱크 줄여주고 병력이 더 오고, 더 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도, 예, 이 구성훈 선수도 딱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예. 자, probe가 있기 때문에. 자, 마인 매설 잘 해놓으면 모르겠지만, 자, probe, 어우.
Vulture. Vulture.
예.
예, 잘 피해 나갔어요.
딱, 예, 딱 two dragoon이 지금쯤에
근데,
어, 예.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탱크 또 얇게 탱크 하나 남아가지고 probe 끝까지 잡아내, 독하게 잡아내네요.
어, 또 벌, Vulture인가요? 예. 자, 칠 킬, 칠 킬, 이 체력이 마무리됐는데 뭐가 더 왔습니다.
아. 네.
더 와요?
예.
자, 근데, 예, 옵저버가 떠있고 하기 때문에 마인 해체하고, 어, 구성훈 선수 성격 같으면 지금, 예, 더 들어가죠.
Vulture.
여기다 마인 매설하고, 네.
예. Probe 상당히 많이 잡아준 구성훈 선수.
야, 앞마당 절대 안 내주려고, 아, 내주긴 하더라도 최대한 좀 손해보면서 상대방의 앞마당을 먹게끔, 그러면서 자신 앞마당에 에스씨 붙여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팩토리 지금 삼 팩토리, 야.
예, 삼 팩토리.
네.
야, 구성훈 선수 거침없네요, 오늘. 예, 확실하게 상대방의 체제까지도 간파했다 이거죠. 리버 안 온다 이거죠.
예. 네. 이런 흐름에 좀 그, 어, 휘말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도재욱 선수가 아주 그 튼튼한 방어, 이런 것들로 지금은, 어, 중장기전까지 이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더 옵니다, Vulture.
상대방이, 상대방이 계속 들쑤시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걸 병력 소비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병력 소비로.
예, 그렇죠. 자, 이거 vulture가 한번 탄력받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기 때문에, 예, 도재욱 선수 여기까지 막아내는 플레이, 예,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가 정말 예술적으로 들어가면서, 예, 이렇게 다시 살아날 만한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자, 그렇죠.
네. 당분간 벌처에, 어, 벌처에 지금 의존하면서 원팩의 애드온이 지금 달린 상태 아니겠습니까?
자, 예.
포팩 만들어놓고 투팩, 에, 팩토리 두 개에다가 모두 다 애드온해서 한동안 탱크 찍을 텐데, 바로 이 동안에 이제 도재욱 선수가, 아, 자신도 뭐 확장을 하나를 더 확보를 하든 테크를 확보를 하든 간에 해야겠죠. 상대방의 당분간 소강 상태니까요.
예.
탱크 모을 때까지.
자, 팩토리가 다섯 개째 올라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입니다.
네.
네, 일단 뭐 다섯 개는 올리고 있다는, 어, 다섯 개 올리고 있는 이유는 초반에 탱크 손실도 있었기 때문이고, 상대방이 두 번째 멀티를 지금까지 가져가지 않는 거 보니까, 어, 상대방도 물량 뽑는구나 라는 생각에 팩토리를 늘리는 이유가 큽니다.
자, 프로토스와 테란의 전통적인 힘싸움 나와요.
네. 나와요.
그냥 요즘 같은 경우는 나옵니다.
나와요. 자, 그냥 Vulture 건드리지 않은 상태 하나 앞세우고 나옵니다. 그냥.
예.
예.
시즈 모드.
최근에는 이런 테란의 타이밍을 잡고 나오는 병력들을 아비터의 빠른 추가로 막아내는 프로토스의 모습들인데, 지금은 단순히 병력 대 병력이기 때문에 테란이 부담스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자, 마인 매설하면서 시즈 양쪽에서.
벌처만, 벌처만 잡아먹고 뒤쪽으로 계속 주저앉혀야 되거든요. 그냥,
자,
예.
어?
싸웁니까? 도재욱 씨 싸워요.
자, 위쪽 dragoon이 좀 잘 붙기는 하는 것 같지만, 마인드도, 마인드도!
더 붙어야 돼요. 붙으려면 더 붙어야 돼요. 마인도, 이야,
마인드도. 자, 대박 도재욱
야,
도재욱!
걷어내고.
도재욱!
여기까지만 해도 성공이죠.
예.
자, 마저 탱크 걷어냅니까? 뒤쪽 탱크 더, 탱크 더.
네.
자, 마인 대박만 안 터지면 돼요, 도재욱 선수는.
자, 더 무리, 사실, 네. 더 무리 안 해도 되긴 하는데, 탱크를, 아!
예. 아! 아!
아!
이게 더 무리
이게 무리수가 된 건가요?
예!
안, 더 무리 안 했어도 되거든요. 기, 기껏 있어봤자 원탱크 그거 남아있는 거 dragoon 여섯 개가 달라붙어서 분명히 잡으려면 잡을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마인이라는 변수가 있고 dragoon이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 조금 아쉽네요.
예.
그 병력이 유지됐으면 지금 더 힘셌을 텐데.
이제 탱크하고 vulture가 살아서 오고 있습니다.
네.
예, 마인 대박만 안 터졌으면 도재욱 선수가 정말 유리한 상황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마인 대박이 터져져 버렸고, 이렇게 되면 구성훈 선수 계속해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
네.
이 자리, 이
거예요.
그렇죠.
자리 말씀하신 거 아니겠어요, 아까?
그래도 도재욱 선수가 발업이 됐고, 그래도 이제 센터에서 워낙 대승을 거둬놓고 이제 병력이 어쨌든 dragoon도 죽기는 했습니다만 상대방 병력을 갉아먹었기 때문에 이제 이후에 전진은 사실 구성훈 선수가 섣부른 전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오, speed up, 그렇죠? 어, 예, 예, 예.
네.
부담스럽죠?
서두르거든요, 구성훈 선수가.
예?
서두르는 거에 물론 휘말리면 정신없이 이끌려다니다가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서두르는 걸 적절하게만 이용하면은 갉아먹고 소비로 만들면서 자신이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자, 계속 물고 늘어지고 있는 구성훈 선수 probe 쫓아가면서 probe, probe!
자, vulture에 의해서 probe 피해 입는 것만 최소화한다면 도재욱 선수도 열한 시 멀티 가져가면서 최종 테크까지 확보할 수 있는 건데, 아, vulture
예.
예.
견제가 정말 날카롭게 들어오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중간 커트, 병력 충원 못되게!
네, 정신없이 지금 밀어붙이면서 좋은 자리 잡으려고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 유닛 가지고는 글쎄 좀 부족하다 봅니다.
예!
이, 예, 도재욱 선수가 미네랄 확장 기지를 아예 못 돌렸던 것도 아니고 당분간 돌렸기 때문에 위쪽에서 zealot 와르르 쏟아지면서 탱크 네 개 딱 잡아먹으면 dragoon이 다
그 speed up zealot. 그렇죠!
예.
정리해버리거든요.
마인 매설.
물량 좋아요, 물량!
네.
마인 매설 되기 전에 달려들던가 아니면 그냥 자리 잡고서 싸워야 되는데, 예, 지금 좀,
그냥 막 달려들 것 같은데요.
자, 도재욱 선수라면 어떻게 할까? 막 달려드는 선택! 자, 마인 대박이 나지 않았고 위쪽에서 dragoon 함께!
자, 위쪽에서 위, 위쪽 dragoon의 위쪽 dragoon의 활약이 좀 미비했어요.
함께!
위쪽 dragoon이.
예, 합류가 늦습니다.
예. 네.
자, 마인!
지금이라도 내려오면 돼요. 저 탱크, 야!
자, vulture가!
멀쳐야! 마인 대박 한번 터지면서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자, 탱크 치워냅니다. 이런 구성도 더 부담스럽죠?
예!
아, 와.
vulture도 막혀요.
예.
그렇죠?
아슬아슬해요.
예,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진짜 구성훈 선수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이런 플레이 기가 막히게 잘하는 테란 유저가 하나 있거든요.
정명훈이라고 하죠. 그 선수 이름이.
예, 그 선수한테 팀 내에서 연습하면서 시종일관 이런 플레이 엄청나게 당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막아내고는 있는데 이 정도 막았으면 열한 시를 먹어야 돼요.
예.
근데 도재욱 선수도. 왜냐?
예.
구성훈 선수가 두 번째 멀티를 먹었어요.
셋이죠. 여기
그렇죠.
네.
말이죠.
예, 이 멀티가 정말, 아, 큰 힘을 쥐어주고 있습니다. 구성훈 선수에게.
예.
예, 앞마당만 먹고서 이런 공격이 지속되고 결국에는 막혔다면 도재욱 선수가 정말 좋은 게 분명한데, 멀티 먹고 미네랄 멀티 한번 더 먹으니까 이런 식으로 vulture를 소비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우. 자, 정신 하나도 없게 만들고 있는 구성훈 선수입니다.
그렇죠. 예, 이거 막고 그냥 포지 건설하고 개, 아, dragoon 몇 개만 남겨놓고 바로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떠야 돼요. 달려가야 됩니다. 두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테란이 할 게 분명하고 한 게 분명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여기를, 여기를 밀면서 열한 시를 먹으면은 도재욱이 막다가 승리!
예, 여기.
딱 도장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진격하기 시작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네.
네, 상대방 vulture의 움직임을 템포 한번 딱 끊어내니까 지금 자신에게 공격 주도권이 왔죠.
예.
네.
예.
네, 옵저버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바로 zealot까지 됐겠다.
봤어요. 여기 탱크 있어봤자 네 기, 다섯 기, 아, 많으면 일곱 기 정도 되는데 셔틀 하나 있으면 딱딱 떨구면서 한번 달려봄직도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딱 그거거든요. 셔틀 zealot이 있으면은 지금쯤 한번 찌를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인 건 분명한데.
근데 그냥 주둔하네요, 주둔.
네.
Arbiter tech?
Arbiter tech를 탈 거면은 열한 시를 먹어야 돼요. 지금.
그렇죠.
네.
뒷심 있어야죠.
예, 열한 시를 먹어야 돼요. 유닛은, 어쨌든 지금 그 유닛상에서 센터를 넓게 잡고 있는 거는 도재욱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자, 세 시조로 가느냐 아니면 먹느냐. 일단 살펴보고
아, 예.
먹어야 돼요, 여기는.
먹겠네요.
네.
먹을 생각이네요.
예, 근데 먹어야겠네요, 진짜. 예, 지금은 옵저버로 빤히 보고 있는데 상대방의 병력들이 굉장히 많고 병력 비율도 좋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는 거의 자살, 자살행위일 듯 싶습니다.
네.
예.
더 흔들고픈 이런 욕심이, 예, 여기 있네요.
자, 아, 여기 있네. Armory가 여기 있네.
예, 이러면은 열한 시 먹을 게 분명하니까, 예, dropship 한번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구성훈 선수.
예, 그렇죠.
지금, 예, 플레이 테마에 딱 맞거든요.
예, two armory.
네. 그러면서 다섯 시 쪽 멀티까지. 예, command center 올리다가 상대방의 병력 들이닥치면 취소해버리면 그만인 거고, 구성훈 선수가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vulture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여유를 계속해서 찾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네.
자, science facility 올려주고 있는 어, 구성훈 선수입니다.
야, 정말 정신없이 휘몰아쳤는데, 예, 그걸 막아내는 도재욱 선수 정말, 예, 대단합니다.
예. 대단하네. Dropship.
네.
자, 이거 앞뒤로 많이 또 매설하면 잡아먹힐 수 있고요.
미네랄 확장기지, 그 미네랄 필드 뒤에 떨어져도 지금, 아이고, 이런 건 좀 아니죠.
아, dropship 일 점 사. 탱크 떨궈줬고요.
예, 탱크 떨구졌고요.
와, dragoon몰이.
아, 근데 도재욱이 이득이에요.
예.
네, 그렇죠. 지금 dropship 하나 잡은 게 정말 도재욱 선수에게는 어, 좋은 소식입니다.
네.
야, 진짜 도재욱 선수가 이 정도 정신 차리는 건 정명훈 선수 덕이네요.
그렇죠. 이제, 그러, 그래서 이제 팀의 어떤 그, 같은 팀의, 어, 그 이런 스타일을 가진 선수가 제대로 연습을 잘 해주면은 좋은 효과를 이런 식으로 또 얻을 수가 있겠죠.
예. 예.
자, 근데 진짜 vulture가 계속해서 틈이 생기니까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와, 예.
달립니다. 달려요.
vulture가 엔진을 끌, 끄질 않아요.
아,
계속 시동 걸어놓고 언제든지 달립니다.
예.
예. 열한 시 이거 probe 옮길 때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슬쩍 와서 한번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렇죠. 예.
마인 매설해주면서 말이죠. 아직 probe는 안 붙었습니다.
네.
그런데 캐논 지어지고 있고요.
네.
야, 네, 정말 마인 매설, 어, 마인 매설되어 있는 거 제거도 정말 잘해주고 있는데, 매설된 지역에 또 한 번 매설하면서 프로토스 입장에서 정말 귀찮게 손이 많이 가게끔 만들어주는 구성훈 선수고,
예, 캐논 취소시켰네요.
네.
이러면서 다섯 시 쪽 멀티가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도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비터의 그, 아비터가 생산이 되면은, 아, 리콜이라든가, 아이,
아이고, 예, 예.
아,
아이고, 예. 자, 도재욱 선수 이 정도, 자, 도재욱 선수 정도의 성격이면 지금 발끈할 만도 한데 꾹 참고 있습니다, 진짜로.
예.
네, 아비터 나올 때까지는 참아주는 게 좋죠.
그러니까요. 예.
상대방도 지금 병력이 없는 게 아니고 vulture만 한동안 썼으니까 탱크로 오죽 많이 쌓였겠습니까? 그런 걸 생각한다면 아비터 나올 때까지 참고, 그리고 나서 열한 시 먹고 방어타워 건설되면은 바로 이제 열두 시까지도, 예, 먹어야죠.
네.
어, probe 이동하는데 vulture가 근처에 있어, 여기.
예, 도재욱 선수의 장점은 probe로 인해, 어, vulture에 의해서 probe를 많이 잃었다 하더라도 병력, 게이트웨이가 쉬지 않게끔 자원을 잘 조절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테란전에 있어서 좋은 능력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대단하죠? 예.
네.
예, 그 지금 그런 상황이 유닛이 뽑아진 것만 놓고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 구성훈 선수 지금까지 좋았고 vulture 플레이 잘 먹혀들었고 탱크 잘 쌓았고 다 좋습니다. 근데 테란 한번 잘못 싸우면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가지만큼 가졌거든요.
네.
도재욱 선수.
예, 단, 단 한 번의 전투.
예, 생각보다 물량이 많다라는 거 항상 지금 염두에 둬야 됩니다. 구성훈 선수는.
예. 자, 스캔 뿌려보고 봤더니 그대로 가네요.
예. 네. 자, 아래쪽.
그래도 가. 예, 가요.
예. 자, 도재욱 선수도 뒤에, 오, 병력.
아, 마인 매설 안 돼 있으면 이거 뚫릴 수, 어, 예.
어우. 예.
예. 할 말이 없네요, 이거는.
예, 예, 어, 큰일 날 뻔.
예. 움직일 때 뭐, 움직일 때 잡아먹어야지. 이렇게, 어,
네네네.
아비터.
네. 아비터 나왔어요.
아직 mana 안 찼고요.
네. 마나 안 찼어도 가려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예.
예, 자, 동일한 방위력 된 순간 쭉쭉쭉 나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
예.
자, 뛰어들어!
자.
아비터가 정말 큰 힘이 되죠.
뛰어들어, 도재욱!
자, 앞에서 vulture가 다 죽으면 안 되죠! 탱크!
아, 전술.
어, 이게!
물량이, 자, zealot이
zealot이!
zealot이 받아요.
달라붙습니다!
예.
어!
도질럿.
이야, 물량 진짜!
야, zealot 대사태! zealot 산사태입니다!
와! zealot이 맛있게 탱크를 쑤셔먹고 있습니다, 아주!
야, 이거는 도재욱의 좋은 예!
와!
진짜 high templar 없어서 무너지는, 그거는 이제 도재욱의 나쁜 예!
그렇죠!
네.
예!
이거죠!
그렇죠! 정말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는 도재욱 선수. 구성훈 선수가 움찔합니다. 더군다나 mana를 차오르고 있고.
아. 아, 앞이, 이게 up이 됐으면 모를까?
예.
up이 안 됐기 때문에 도재욱 선수의 물량의 앞뒤로 그냥 샌드위치로 그냥 잡아먹힌 거고요.
예.
다섯 시 그냥 내리 달립니다. zealot이 막 달립니다. zealot이.
자, 그동안 참았거든요, 도재욱 선수. 이제 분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지금 처음으로 공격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처음 가는 공격이 마지막 공격이 될 만큼 굉장히 위력적인 공격이에요.
예, 처음 공격이 두 부대입니다. 처음 공격이.
예.
예, 자, 아비터 왔고.
와, 네. 자, probe로 가려놓고, probe 가려놓고.
어, 근데 캐논 깼어요. 예, 예, 예. probe 가려놓고.
자, 그럼 열한 시 쪽은,
스캔 쓰면서, 야, 징하네요, 그래도.
네.
네, 빨리 지켜내야죠.
예.
이거 충분히 지키죠, 지금.
예.
문제는, 아, 테란이.
여기 떴고요.
예, 여기는 지금 떴고요. 테란이 지금 탱크를 얼마나 갖고 있나 모르겠네요.
네.
많지 않아요.
예.
예. 여섯 기로는 거의 인구수 이백, 아우.
어이, 이만큼은 안 돼요.
아, 예.
야, 도재욱.
인구수 이백이 꽉 찼을 것 같은데요, 도재욱
네.
예.
선수가.
그럼요.
자, 도재욱 선수, 이제 어디로 가실 겁니까? 저에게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이 지금 구성훈 선수가 또 상대방 들어올까봐 어쨌든 vulture로 계속 지금 나가보는데 도재욱 선수는 이미 방비를 했기 때문에 나가 있는 병력이 수비하러 안 돌아와도 되거든요.
예. 예.
네.
자, 역시나 high templar 배제하고 zealot과 dragoon만 가지고 힘을 과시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도물량!
네, 조금, 이제 조금 있으면 아비터 두 기, 열한,
네.
예, 두 개.
열한 시도 지금은 건재하기 때문에 바로 열두 시 넥서스 소환해가면서, 아, 지금 있는 물량 어디로든 리콜.
예.
이거 리콜 여기 떨어져도 되고요.
그렇죠.
마인도 없죠. 터렛도 별로 없죠. vessel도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워낙에 vulture가 공격적으로만 활용이 됐기 때문에 본진이나 앞마당, 리콜이 될 만한 지역에 마인 매설이 되지 않아 있어서 지금 리콜 한 방만 제대로 들어가도 순식간에 전세 역전이 됩니다. 이미 전세 역전이 됐죠?
예, 예.
네.
첫 번째 아비터 찼을 것 같은데요.
예. 할 때, 예, vulture 뭐 신의 컨트롤, 예, 이런 유즈에서나 자주 볼 수 있는 광경인데, 예.
예. 예. 야, 역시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도 한번 또 힘줘서 모았습니다.
자, 일, 일업.
예.
조금, 아, 참았다가 다섯 시 멀티 먹고 이업 때 좀 나가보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이때 이제 아, 프로토스가 휘둘 수 있는 카드 하나.
Stasis field라, 아, 리콜.
리콜.
예.
예. 본진 쪽에 리콜.
자.
네.
자, 모이, 모입니다. 똘똘 뭉쳐요.
네.
네, 근데 좀 모습이 stasis field 쪽으로 가닥이 잡히는 것 같죠?
누구 같죠? 싸워서 아까 확 이겼으니까.
자, 예.
예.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상대방이 와,
어. 와.
야, 정말 와 소리가 나오는 물량입니다.
네, 병, 병력 머리 위로 리콜을 막 시도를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안절부절.
자, 예. 자, 갑니다.
야, 이거
도재욱 선수 패스.
자,
stasis field!
예, 이게 뭡니까?
이에 뒤에, 아!
꺾고 가라버린 자리
예, stasis field!
야!
스피드. 도재욱 선수의 물량 달려듭니까?
예, 이거는 밀릴 수밖에 없는 물량이에요.
정체 현상을 빚고 있어요. 정체 꽁꽁 얼어버린 탱크들.
예, 테란 메카닉 병력의 주화력은 탱크인데요, 탱크요.
와, 예. 탱크가 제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날도 풀렸는데 왜 탱크가 풀립니까?
아, 다 꽁꽁 얼었어요.
예.
진짜 싸우기 싫을 지역인데, 거기는 그냥 물량으로 뚫고 올라가갖고, 그냥 장악을 해버렸습니다.
와. 깨어나기 싫을 것 같아요, 탱크들.
야, 이거 그런데 이거 안 살리면 안 되거든요. 이 병력이 진짜 전부인데 계속 나옵니다. 뭐가 그냥 찍으면 찍는 대로 계속 뛰어나옵니다.
진짜 다산의 상징, 아, 도재욱 선수네요.
예.
예. 아, zealot 정말 스치기만 해도, 게이트에 스치기만 해도 zealot이 두 마리씩 나오는.
야, 지금 침을, 침을 흘리면서 탱크를 바라보고 있죠. 탱크
예.
야, 진짜
터졌고, 불에 적적 사라지고 있는 탱크!
아.
스타일 확실해요. 정말.
진짜, 아이고.
야, 도재욱 선수는 뭔가 불완전한 것 같은, 완벽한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얘네들은 왜 여기 뛰나요?
<laughs> 그런데 불완전한 그런 그 매력이 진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최재!
최재!